SG세계물산. SG세계물산 천구백육십사 년 설립되어 육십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대한민국 의류 수출 및 패션 전문 기업입니다. 의류 제조 및 수출과 자체 브랜드를 통한 패션 사업, 그리고 보유 부동산을 활용한 임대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오랜 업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바이어와의 신뢰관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국내 패션 시장에서도 꾸준한 인지도를 유지하고 있는 중견 기업입니다. 주요 사업 부문은 크게 수출과 내수로 나뉩니다. 수출 부문은 GAP, Target, Walmart 등 미국 대형 바이어에게 주문자 상표 부착, 생산 방식으로 의류를 공급하며 베트남과 방글라데시 등에 위치한 현지 생산 공장을 통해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사월 이십팔 일 유가증권시장에 상장하였으며 코스피 내에서도 상장 역사가 매우 깊은 기업입니다. 상장 주식수는 이억 이백사십이만 사천구백육십 주로 주식수가 많고 주가가 천 원 미만인 이른바 동전주로 분류되어 개인 투자자들의 거래가 활발한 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기준 시가총액은 약 칠백구십육억 원이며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시장 내 하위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간 매출액은 약 천삼백팔십팔억 원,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십팔억 원을 기록하며 적자 전환하였고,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도 글로벌 의류 소비 둔화와 원가 부담으로 인해 영업적자 흐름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본사 주소는 서울특별시 금천구 가산디지털일로 백팔십구 가산동 에스지타워이며 직원 수는 약 백삼 명 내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기준 주가는 삼백삼 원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삼백구십삼 원이며 최근 의류 오이엠 업황 회복 기대감과 저피비알 주가 순자산 비율 테마 등으로 인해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백구십사 원입니다. 적자 지속으로 인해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은 산출되지 않으나 피비알은 약 영 점 이삼 배 수준으로 회사가 보유한 부동산 및 자산가치 대비 주가가 절대적 저평가 영역에 머물러 있습니다. 최대 주주는 지주사격인 에스지고려와 특수관계인으로 약 오십 퍼센트 수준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 경영권은 안정적입니다. 감사인은 한미회계법인이고 주거래은행은 신한은행입니다. 대표이사는 이희범 회장으로 창업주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충남 부여에서 태어나 대전고등학교와 서울대 계산통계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과거 생활정보지 가로수를 창업해 성공시킨 벤처 신화의 주인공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이후 엠앤오를 통해 에스지세계물산을 인수하여 현재 에스지그룹의 회장직을 맡아 그룹 전반을 이끌고 있습니다. 등기이사 두 명으로 보수총액 칠 점 육억으로 인당 삼 점 팔억입니다. 남직원의 평균 근속연수는 십일 점 구 년이고 평균 급여는 영 점 칠일억이고 여직원의 평균 근속연수는 십이 점 구 년이고 평균 급여는 영 점 사칠억입니다.